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여행에서 꼭 가봐야 할 열 곳을 엄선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차이나타운입니다. 천팔백팔십사 년 청나라 조계지였던 이곳은 붉은색 건물과 이국적인 중국 음식으로 가득합니다. 두 번째, 월미도입니다. 서해 바다를 배경으로 바이킹, 디스코, 팡팡 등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. 세 번째, 송도 센트럴파크입니다. 백일만 제곱미터 규모의 인공공원으로 수상, 택시와 카약 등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강화도입니다. 고인돌 유적과 강화, 산성 등 다양한 문화재를 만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송월동 동화마을입니다. 알록달록한 벽화와 동화 속 주인공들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. 여섯 번째, 소래포구입니다. 싱싱한 해산물이 가득한 이곳은 꽃게, 새우 등 제철 해산물을 맛보려는 미식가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. 일곱 번째, 자유공원입니다. 천팔백팔십팔 년 조성된 대한민국 최초의 서구식 공원으로 인천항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. 맥아더 장군 동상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여덟 번째, 인천대공원입니다. 넓은 호수와 식물원, 어린이 동물원까지 갖춘 가족나들이 명소입니다. 아홉 번째, 계양누리길 또는 근대화 거리입니다. 인천계양박물관과 중구생활사, 박물관 등 역사적인 장소들을 거닐며 과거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세요. 마지막 열 번째, 마시안 해변입니다. 말안장처럼 독특한 해변 모양을 자랑하며 갯벌 체험과 해변 트레킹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용유 팔경 중 하나로 꼽히는 아름다운 곳입니다. 인천 여행 계획 중이시라면 꼭 이 열 곳을 들러보세요.